꺄삐링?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8월 11일부터 이제 한도리가 벌써 4.5주년이 됐습니다. 벌써 시작한 지 제가 5년 차니까 18년에 시작하고 나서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네요. 일단 지금 로그인을 하면 처음에 2500스타를 주고 그 다음에 며칠 한 열흘에 나눠서 200스타씩 주는 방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크를 100개 주고요. 그냥 이렇게 주네요. 그리고 뭐야, 기념 스타 세트도 있어? 65,000원에 8,500. 이거는 무조건 사야 되는 거죠, 이런 거는 이제. A, B. B도 있네? B도 이거 27,000원에 4,320원이면 괜찮네요. 9월 2일까지니까 65,000원은 좀 부담될 수 있는데 27,000원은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저도 이제 까먹지 말고 사야겠네, 또. 그리고 사학 뽑기를 또 합니다. 무료 뽑기가 70번 있다고 했고, 뭐 미라클은 보니까 디페 미라클인데 어디까지야? 잠깐, 뭐 숫자가 좀 안 맞네? 잠깐만. 왜냐면 25명인데, 맞나? 4, 8, 12, 16, 20, 24, 25. 맞네요. 일단은 그 드페는 1차 드페까지고, 통상을 혹시 뽑으실 분도 계시니까. 통상은 어디까지야? 통상은 딱 딱 4주년 전까지입니다. 그리고 뉴 사확인데 확정 출연 확률. 아니 뭐야? 시작도 100%. 좀 황당하다. 그리고 뭐 그 외에 특별한 건 없네요. 한번 저도 무료 가차에 한번 오늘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근데 금봉인데 그냥 또 다 중복일 것 같은데. 그리고 한번 미라클 교환은 나중에 해도 되니까 교환 언제까지야? 교환이 9월 2일까지인 것 같네, 보니까.
미리 뽑아놔 보겠습니다. 뭐야, 금봉 뭐야. 한번 볼게요. 아니, 금봉이래, 무봉 뭐야.
おお、これは食べられる果物だそうですよ。
잠깐만. 아, 좋다 말았네. 뭐 이건 뭐 보나마나 뭐 치자토인데 뭐 이거 뽑을 필요가 있나?
好きな人たちに喜んでもらえたら、それだけで。
보나마나 치자토인데 뭐. 하여튼 뭐 여러분들도 이제 4.5주년 뭐 이벤트 빠방하게 하니까 많이 즐기시고 이제 게임 같이 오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추가로 제가 이제 또 녹화를 끝내려고 했는데 보다가 또 새로운 이벤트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뭐가 있나 봤더니 이제 골드로 교환을 해요. 사실 그래서 이제 뭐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나 이제 조금 게임을 많이 못 하시는 이제 분들은 이제 골드가 늘 부족하겠지만 이제 게임을 좀 오래 하셨던 분들은 골드가 아마 좀 쌓일 거예요. 많이는 아니더라도. 그래서 이제 그 골드로 지금 9월 2일까지 이렇게 교환을 할 수 있더라고요. 이거를 제가 놓쳤네요. 그래서 보면 일단 금 티켓, 그리고 이 가챠 때 무료 티켓, 그 드링크, 뭐 스킬 티켓, 그 기크, 음크, 뭐 조각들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뭐 이제 그 본인 필요하신 것부터 위주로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이거 보여주려고 다시 켰습니다. <laughs> 예, 시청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